다음과 같이 약속할 때 8과 3 사이에 새로운 기호가 있네요. 동글동글이라고 읽어보죠. 그리고 9와 4 동글동글의 뭐를 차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이렇게 새로운 연산이 나와 있으면 사용설명서를 잘 보자 라고 했어요. 지금 가와 나는 바로 이제 이 기호를 사이에 둔 두 수라고 생각을 하면 분수네요? 자, 분모는 이 앞에 가에서 뒤에 오는 수 나를 빼서 분모를 결정하고 분자는 두 수를 더하래요. 자, 더하는 건 순서 바꿔서 더해도 상관없지만 뺄셈은 다르잖아요. 앞에 수에서 뒤에 수를 빼래요. 좋아요. 우리 사용설명서 읽었으니까 자, 각각 두 개의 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8 동글동글 3은 분모 앞에 수에서 뒤에 수를 빼. 8 빼기 3. 분자 두 수를 더해. 8 더하기 3. 그럼 5분의 얼마가 돼요? 11이 되네. 2와 5분의 1로 딱 이렇게 이제 대분수로 정리해 놓고 그 다음 9 동글동글 4. 자, 분모 앞에 수에서 뒤에 수를 빼. 9 빼기 4. 분자 두 수를 더해. 9 더하기 4. 그러면 5분의 얼마예요? 13이죠. 그래서 2와 5분의 3 이렇게 딱 정리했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두 수의 뭘 구하래요? 차를 구하라고 그랬어요. 우리 친구들 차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두 수의 크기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, 자, 따라서 2와 5분의 1, 2와 5분의 3 중에서 누가 더 클까? 자연수 부분이 2로 같으니까 분수 부분을 비교하면 5분의 1보다 5분의 3이 더 크죠. 아, 그렇기 때문에 2와 5분의 3에서 2와 5분의 1을 빼면 되겠다. 2 빼기 1을 하면 없어지고 5분의 3에서 5분의 1을 빼면 5분의 이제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따라서 정답은 5분의 2로 계산되겠습니다.